수업에 앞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업에 앞서 수업자의 의도 이번 성취 기준을 바탕으로 제 수업의 의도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 알아보기 학생들이 학습 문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시간에는 낮과 준비하였고 활동으로는
실험 활동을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실험 도구를 구체적으로 조작해 봄으로써 도달할 수 있는 실험의 장을 제공하였습니다.
학습 문제에 그리고
두 번째로 과정 중심 평가를 구현하였습니다.
교사의
관찰 평가와 모두원끼리 상호평가, 또한 학생 스스로 자기평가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수업 기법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산적
질문을 통하여 질문이 있는 교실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두끼리 협력하여 활동하였고 성취 기준에 도달하도록 지도를 하였습니다.
부진아에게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26명의 어린이들이 바른 자세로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는 걸 보니 수업 시작해도 되겠습니다.
과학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발표해볼까요?
발표해볼까요? 기억이
나지 않은 어린이는 성장 공책을 열어 살펴보아도 좋습니다.
모든
모든 어린이가 준비 신호를 보내주고 있네요.
준비
그러면 해봅시다.
합창 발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전한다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지구가 그럼
오늘 공부에 앞서 준비해온 동영상을 보여줄게요.
선생님이 맨 뒤에 화면이 잘
맨 뒤에 앉은 지수, 화면이 잘 보이나요?
네.
네.
삐. 얘들아, 우리 이모가
얘들아, 안녕. 우리 이모가 샌프란시스코 캘리포니아에 살잖아.
그래서 내가
이모한테 영상 통화를 하려고 하는데 어쩜 좋니?
어쩜 좋니?
내가 낮일 때 이모는 밤이고 내가 밤이고 이모는 낮이야.
이모는 내가 이모는 낮이야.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궁금해.
궁금해.
도와줘.
도와줘.
삐, 삐.
여러분, 영상을 보고 어떤 점이 궁금하나요?
영상을 어떤 점이 그리고 어떤
그리고 어떤 공부를 했으면 좋겠나요?
그리고 영상에 앨리스를
그리고 영상에 나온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와,
와, 26명이 모든 친구 번쩍 끌고 있네요.
번쩍 네, 그러면
그러면 건일이부터
낮과 밤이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알아보고 싶다고요?
보충 의견?
보충 의견?
네.
네.
서울과
서울과 샌프란시스코의 시각이 다른 이유를 알아보고 싶다고요?
또 보충 의견?
또 보충 의견?
낮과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발표해보고 싶다고요?
그 까닭을 멋집니다.
멋집니다.
선생님이
선생님이 여러분의 의견을 모아 오늘 공부할 문제를 준비해 보았어요.
오늘 다 함께 읽어볼까요?
다 함께 힘차게 읽어볼까요?
낮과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알아보자.
그럼 이 학습 어떤 발표해볼까요?
이 학습 문제에 도달하기 위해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 발표해볼까요?
네, 낮과 밤이
네, 대건이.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관찰해보고 싶군요.
보충 의견, 낮과 밤이
보충 의견, 명건이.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발표해보고 싶군요.
자, 그럼 활동 읽어봅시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활동 크게 읽어봅시다.
활동 1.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관찰해보기.
활동 낮과
2. 밤이 생기는 까닭을 발표해보기.
수업 중에
선생님이 함께 모든 친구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과 협력하여 그럼
선생님과 함께 생각해본
발작!
첫 번째 활동은 밤이 생기는 까닭을 관찰해보는 활동입니다.
낮과 지금부터
선생님별로 4명씩,
4명씩 5명씩
두 모둠으로 앉아주세요.
모든
모든 자리로 가주세요.
자, 각
그러면 모둠의 이끔이가 교실 앞에 나와서 모든 바구니를 받아갑시다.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 마스크는 꼭 써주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 주기 바랍니다.
모든
바구니에 무엇이 있나요?
전기 스탠드, 보충 의견, 현지, 보충 의견, 자석 인형이 그러면 모든
전기 스탠드, 지구의, 보충 의견, 미나, 자석 인형이 있죠. 또 활동지도 있다고 보충 의견 잘 말해주었습니다.
모든 학습지도 있다고
승아.
자, 그러면
이 준비물을 바탕으로 활동을 했으면 좋겠나요?
무슨 합창 발표를
잘 말해주었습니다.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관찰해보고 싶다고 하였어요.
그러면
각각의 준비물은 어떤 용도로 쓰일까요?
미소, 전기 스탠드는 보충 의견 선영이, 지구인은
미소, 전기 스탠드는 태양이라고요? 보충 의견 있나요? 선영이, 지구인은 지구라고요?
보충 의견, 진희, 자석 인형은 지구에서
보충 의견, 진희, 자석 인형은 지구에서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역시 우리 친구들은 잘 그러면
역시 우리 반 관찰력이 뛰어나서 잘 찾아주었습니다. 어떻게 활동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활동할 때
그리고 활동할 때 유의점은 무엇일까요?
다은이,
다은이,
한 명씩, 공정하게
한 명씩 공정하게 실험에 참여하자고요?
보충 의견, 영민이, 태양과 거리를
보충 의견, 영민이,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를 일정하게 하고 지구를 돌려야 된다고 말을 해주었네요.
지구를 말을 지구를 돌려야 지구를 네, 또 다른 활동 발표해줄 친구
지구를 돌려야 된다. 지구를 자전해야 된다고. 네, 좋습니다. 또 다른 활동 방법 발표해줄 친구 있나요?
모두 뭔가
모두 뭔가 구상해보겠다고요?
네.
그럼 선생님이 여러분이 발표해
그럼 선생님이 여러분이 활동을
어떻게 주제로 할지, 어떻게 준비물의 용도, 그리고 유의점을 화면에 띄워놓았습니다.
무엇을 용도는 준비물의 용도, 유의점을 화면을 보면서 활동에 모두분끼리 활동을
화면을 보면서 활동에 참여해주고 모두분끼리 활동을 해주세요.
시간은 얼마 필요할까요?
시간은 얼마 필요할까요?
8분이요?
8분이요?
선생님이 넉넉하게 주겠습니다.
선생님이 넉넉하게 10분 주겠습니다.
우리 지호는 지난번에 자전하는 방법을 나지 않군요.
지구가 이미 기억이 성장 그리고
공책을 열어볼까요? 지호와 함께 있는 협력 모든 친구들도 모두 성장 공책을 열어봅시다.
지구가
왜 자전한다?
자전하죠?
자전하죠? 지호야?
잘 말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생기는 실험에도 잘 참여할 수 있겠나요?
낮과 밤이
지호와 협력 모든 친구들 선생님이 칭찬합니다.
협력하는 모든 친구들이 초록불을 들고 있어요.
활동을
마무리해 주세요.
그러면
이번에는 참여 모둠부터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서 친구의
발표를 들으면서는 친구 사랑 학습지에 생각과 공통점과 차이점, 내가 궁금한 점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나의 모든 의견의 그리고 한 가지씩 베르모듬의
발표를 듣고 여러분이 궁금한 점이나 알게 된 점을 말해볼까요?
말해볼까요? 네.
네.
명수.
명수.
지구의
자전 방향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군요.
보충 의견.
보충 의견.
지구의
자전 방향을 생각하며 우리나라가 밤과 낮이 되는 것을 위치를 확인하는 활동이 재밌었다고 했군요.
네.
또 다른 의견
또 다른 의견 있습니까?
네.
현대.
우리나라와 런던, 뉴욕의
우리나라와 미국인 낮과 밤의 시각이 다른 점을 했네요.
알 수 있다고 그 이유는 그리고 런던 위치가 다르고 그때마다 빛을 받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와 뉴욕의 그때마다 태양 시각이 발표를 자, 그럼
아주 잘해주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두 번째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생각의 문 발작.
생각의 문 발작.
두 번째 활동은 낮과
두 번째 활동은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발표해보는 아까 활동 1에서는 실험 결과만 발표를 했다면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말을 해볼까요?
활동이에요. 실험 활동 2에서는 이
활동을 위해
어떤
어떤 학습을 하면 좋을까요?
네.
네.
포이.
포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낮과 밤일 때의 위치를 확인해 보자고요.
이거는 있다는 보충 의견.
아까 한 의견도 있네요. 보충 의견.
네.
네.
양재.
양재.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낮과 밤이 시작될 때의 위치를 관찰해 보자고요.
네.
또 보충 의견 있네요.
또 보충 의견 네.
네. 서초.
낮과 밤이 한 줄로
낮과 밤이 생기는 까닭을 한 줄로 정리해서 발표해 보자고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의 의견을 화면에 띄워놓았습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모든 활동 시작해 주세요.
모든 모둠이
모든 모둠이 초록불을 들고 있네요. 활동을 마무리해 주세요.
그러면
아까와는 반대로 존중 모둠 앞에 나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 선생님이
선생님이 여러분이 작성한 학습지는 실물 화상기를 통해 확대해서 보여줄게요.
실물 보여줄게요.
존중모둠의 발표를 듣고 궁금한 점이나 새로 알게 된 점 말해볼까요? 네, 네. 서울이 지구가 자전하는 까닭은 우리나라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낮과 밤이 생긴다는 점을 잘 발표해 주었다고 했네요.
보충 의견, 응봉이 태양
네, 우리나라가 쪽을 향해 빛을 가지면 낮이 되고 받지 못하면 밤이 된다고 정리를 잘 해주었다고 합니다.
태양 빛을 그럼 모든
지금부터 친구들의 발표를 들어보았으니 해봅시다.
자기 평가를 엄지, 엄지척.